할렐루야. 오늘 구월 팔일 태풍도 지나갔지요. 하나님께 영상으로 새벽 기도에 드리겠습니다. 팔십팔 장 우리 찬양을 드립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구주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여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궤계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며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지 않고 장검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 은혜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우리 이번 주까지가 우리 이 점 오 단계에서 유지되어지지 하나님, 이 어려운 때 우리 온 교우들을 지켜주시고 하나님 교회를 붙드시고 한국 교회를 지켜주시옵소서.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어려운 가운데도 우리가 있는 처소에서 말씀과 기도로, 기도와 말씀 가운데 하나님 우리의 믿음을 지켜내게 해 주시옵소서. 같이 우리 이분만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구월 팔일 화요일 영상 예배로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이번 주까지 하나님 코로나의 위기 이 점 오 단계가 계속되어집니다. 자비로우신 주님 기도합니다. 하나님 있는 처소에서 우리 교우들을 지켜주시고 하나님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담대하게 하시며 그러나 조심하고 또 하나님 관리하는 가운데 코로나 위기로부터 하나님 건강을 지켜주시고 가정을 지켜주시고 생업을 지켜주시기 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을 붙들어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지켜주시옵소서. 한국 교회를 주님 지켜주시옵소서. 어려움 당한 가정들, 투병 중인 성도들 건강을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있는 처소에서 기도와 말씀으로, 말씀과 성령으로 주님과 동의하며 한날 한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말씀을 나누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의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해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예레미야 팔 장 일 절로 십일 절 말씀까지를 교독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때 사람들이 유다 왕들의 뼈와 그의 지도자들의 뼈와 제사장들의 뼈와 선지자들의 뼈와 예루살렘 주민의 뼈를 그 무덤에서 끌어내어
그들이 사랑하며 섬기며 뒤따르며 구하며 경배하던 해와 달과 하늘의 뭇별 아래에서 펼쳐지게 하리니 그 뼈가 거두이거나 묻히지 못하여 지면에서 분토 같을 것이며,
이 약한 민족에 남아있는 자 무릇 내게 쫓겨나서 각처에 남아있는 자들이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을 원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는 또 그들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사람이 엎드러지면 어찌 일어나지 아니하겠으며 사람이 떠나갔으면 어찌 돌아오지 아니하겠느냐.
예루살렘 백성이 항상 나를 떠나 물러감이 어찌함이나 그들이 거짓을 고집하고 돌아오기를 거절하도다.
내가 귀를 기울여 들은즉 그들이 정직을 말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악을 뉘우쳐서 내가 행한 것이 무엇인고 말하는 자가 없고 전쟁터로 향하여 달리는 말같이 각각 그 길로 행하도다.
공중의 학은 그 정한 시기를 알고 산비둘기와 제비와 두루미는 그들이 올 때를 지키거늘 내 백성은 여호와의 규례를 알지 못하도다.
너희가 어찌 우리는 지혜가 있고 우리에게는 여호와의 율법이 있다 말하겠느냐? 참으로 서기관의 거짓의 붓이 거짓되게 하였나니.
지혜롭다 하는 자들은 부끄러움을 당하며 두려워 떨다가 잡히리라. 보라, 그들이 여호와의 말을 버렸으니 그들에게 무슨 지혜가 있으랴? 그러므로 내가 그들의 아내를 타인에게 주겠고 그들의 밭을 그 차지할 자들에게 주리니 그들은 가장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욕심내며 선지자로부터 제사장까지 다 거짓을 행함이라. 그들의 딸 내 백성의 상처를 가볍게 여기면서 말하기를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나 평강이 없도다. 아멘. 음, 이십오 장까지 예레미야의 열두 편의 설교가 계속되어집니다. 이제 칠 장서부터 어, 세 번째 설교가 시작되어졌는데요. 특별히 성전 설교라 이렇게 말하는 것은 칠 장에서 성전 그 예배의 위선을 책망하지요. 오늘 팔 장에서는 무서운 하나님의 심판이 예고되어집니다. 일 절에 여호와의 말씀이라 하면서 그때 사람들이 유다 왕들의 뼈, 지도자들, 제사장들, 선자들, 백성들의 뼈를 무덤에서 끌어내리라는 겁니다. 바벨론 군대가 예루살렘에 쳐들어와서 다 무덤을 헤쳐내는 것은 능욕하는 거면서 보물을 그 무덤에서 찾으려고요. 그래서 이 뼈가 무덤에 묻히지 못하도록. 참 의미 있는 것은 그 백성들이 경배하던 해, 달, 별 아래 그 뼈가 다 펼쳐져서 묻히지 못하고 분토처럼 되어진다는 것이지요. 이 무서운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것은 그 남은 자들이, 끌려간 자들은 우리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더 좋겠다, 이렇게 탄식하니 얼마나 고통스럽고 힘들고 어려우면은 차라리 죽었으면 좋겠다 말한다는 거지요. 그런데도요, 이해할 수 없는 거 하나님의 탄식이 사 절부터 나옵니다.
그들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사람이 엎드러지면 어찌 일어나지 아니하게 사람이 떠나갔으니 어찌 돌아오지 않겠느냐. 사람이 엎드러지면 일어나고 떠난 사람도 돌아오는데 예루살렘 백성은, 내 백성은 떠나고 물러가서 고집하고 내게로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거절한다고 탄식하는 거예요. 그 백성들의 고집 때문에 저들은 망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돌아오질 않는 거예요. 육 절에 하나님의 귀를 기울여 들은즉 저들은 정직을 말하지 않고 악을 뉘우치지 않고 회개하지 않고 전쟁터에 그냥 그대로 달려가는 말처럼 자기의 고집대로, 그 고집 속에 결국은 멸망하고 만다는 거죠. 칠 절의 말씀을 같이 볼까요? 같이 봅니다. 칠 절 공중의 학은 그 정한 시기를 알고 산비둘기와 제비와 두루미는 그들의 올 때를 지키거늘 내 백성은 여호와의 규례를 알지 못한다. 하나님의 백성이면서 하나님의 지음을 받았으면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못하고 자기 마음대로 제 고집대로 제 뜻대로 살아가는 인간들은 새만도 못하다고 탄식하라. 그래서 인간은요, 고집으로 망하는 거예요. 죄를 지어서 멸망하는 것이 아니라 돌이키고 회개하고 주 예수를 믿어야 되는데 그 고난과 어려움 속에 먹을 것이 없는 탕자는 깨닫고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자. 그럼 사는 길이 있건만은 그 백성은 징계를 받고 고난이 오고 망해도 하나님께로 그 말씀으로 바르게 돌아가지를 않는 거예요. 믿는다는 이름이 있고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그 중심 속에, 그의 삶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 없는 위선적인 종교, 위선적인 예배, 이것을 하나님은 지금 탄식하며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거지요. 그 백성이 왜 이렇게 되었는가? 왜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께 돌아오지 못하는가? 팔 절과 구 절에 보게 되면 너희가 어찌 우리는 지혜가 있고 우리에게는 여호와의 율법이 있다 말하겠느냐? 참으로 서기관의 거짓의 붓이 거짓되게 한다는 거예요. 구 절을 한번 읽어볼까? 시작. 지혜롭다 하는 자들은 부끄러움을 당하며 두려워 떨다가 잡히리라. 보라, 그들이 여호와의 말을 버렸으니 그들에게 무슨 지혜가 있으랴. 우리는 지혜가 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율법이 있다고 저들은 자부하는데 서기관들이 성경을 쓰고 연구하는 그 붓이 잘못되어졌어.
잘못 깨닫고 잘못 기록하고 잘못 가르치도록 그렇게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는데 무슨 지혜가 있느냐, 이렇게 탄식하는 거지요. 오늘날 한국의 위기를 보면서 저는 설교자로서 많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회개하는 많은 부분들이 있습니다. 기복신앙을, 기복신앙을 예수 믿고 복받는 신앙, 그런 수준으로 가르친 것이 아닌가. 십일 절에 평강하다, 가볍게 상처를 여기면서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지만 평강이 없도다라고 말하는 것처럼 지적하고 책망하고 잘못된 것을 바르게 선포하지 않고 그냥 하나님의 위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 그것만 말하는 것이 아닌가. 그런 부분들을 돌아보면서 회개를 합니다. 이 위기의 시대의 코로나의 어려움 속에서 우리의 소망이 여러분 어디에 있습니까? 그것은 하나님께 있는 거잖아요. 하나님께 돌아가면은 그 은혜의 자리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서 오늘 하나님 앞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면은 되는 것인데, 많은 사람들이 고난 속에서도 깨닫고 하나님께 진정으로 돌아가고 진정으로 기도의 무릎을 꿇지 못합니다. 고난을 낭비하지 말라고 주일날 말씀을 나누는데요. 헛고생, 개고생. 고난이 올 때 고난 속에서 하나님께 돌아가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회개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은혜의 자리로 나가야 되는데 그냥 살아온 대로 고집으로 망하는 삶, 이것을 지금 말씀하는 거예요. 여기에 또한 우리의 소망이 있는 거예요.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는데 무슨 지혜가 있다고 말하느냐? 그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올 때 우리의 삶의 지혜가 있고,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올 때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목자가 되시어서 우리를 인도하시잖아요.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는 것, 그때에 하나님이 말씀으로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삶, 이것이 우리의 소망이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늘 듣고 기도하고 사모하고 말씀을 기록하고 기도의 무릎을 꿇는 오늘 이 자리, 오늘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 속에 하나님이 성령으로 말씀으로 함께 하시어서 오늘 코로나 위기 속에서 우리의 발걸음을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말씀 붙들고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말씀으로 돌아갑니다. 진정으로 회개하고 돌아갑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떠난 회개하고 돌아오지 못하는 그 백성을 향해서 무서운 하나님의 심판을 선언을 합니다. 이 말씀을 보고 이 말씀을 듣는 우리 가운데 깨닫는 영을 허락해 주시기 원합니다. 은혜의 영을 허락해 주시기 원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고, 내가 하나님 앞에 있다고 착각하지 않게 하시고, 오늘 내가 말씀 가운데 있는가, 하나님의 성령 안에 있는가, 오늘 진정 기도의 무릎을 꿇고 있는가를 하나님 앞에 돌아보면서 내 안에 계시는 하나님, 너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확인할 수 있도록 주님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는데 너희에게 무슨 지혜가 있느냐고 말씀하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로 말씀으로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의 지혜가 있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의 소망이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해답이 되는 줄 믿습니다. 코로나의 이 어려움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해답인 줄 믿습니다. 말씀 가운데 돌아갑니다. 주의 말씀을 사랑합니다. 주의 말씀을 가까이 합니다. 주의 말씀을 읽고 씁니다. 주의 말씀을 순종하기 원합니다. 이 말씀이 우리를 이끌어갈 수 있도록 말씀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말씀에 붙들림 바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은혜 가운데 말씀 가운데 하루를 살아가며 하루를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 하시면서 자유롭게 있는 자리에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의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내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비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너는 여호와께 돌아오라. 여호와를 알라. 힘써 여호와를 알라 말씀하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며 주의 말씀 가운데 돌아가며 은혜의 자리에 기도의 자리에 나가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고난 속에서 고난을 헛되게 하지 아니하도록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코로나의 위기가 우리의 신앙의 기회가 진정될 수 있도록 하나님을 만나는 기회, 회복되어지는 기회, 회개의 기회, 기도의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온 교우들을 붙들어